원명 선생님, 그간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코비드 전국도 벌써 이제 이 년이 지나가고 어, 신축년 한 해도 양력이 이제 마지막 달인 십이월하고도 십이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또 공교롭게도 하늘의 문이 열리는 천상의 오성이 한 군데로 모이는 오성 취심의 아주 귀한 날이기도 합니다. 아, 그간 이 어려운 상황에서 노심초사하며 지내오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위로와 어, 격려의 말씀을 보내드리며 어, 오랜만에 또 원명 선생님을 모시고 어, 천부경과 금륜도에 대해서 오늘 또 귀한 새로운 어, 발명품을 준비를 해서 소개해 주신다고 하니까 귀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나 또 저나 지금 암울하고 힘든 시대적 상황을 지금 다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적인 상황에서는 이, 이 지금 이 암울한 시대에 이러한 현상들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라는 것을 사람들이 지금 현재까지는 예측이 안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지금 걱정 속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으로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한 그러한 방안들이 사실은 저희들에게는 수천 년 전부터 그러한 것이 내려왔다라는 것을 제가 저번에도 방송으로서 제가 그걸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걸 이제 우리가 통칭적으로 이런 시대가 도래할 것을 우리 조상님들이 미리 아시고 그러한 부분에서 이러이러한 때는 이렇게 이렇게 대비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대처를 해나가라는 지혜로우신 방법을 금륜천부경이라는 이름으로 저희들에게 내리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저희들이 이 자리를 빌려서 수, 어, 수회에 걸쳐서 거기에 대한 이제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대한 어, 상황들을 쭉 설명해 왔습니다만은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어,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실은 요게 그 우리가 말하는 금륜도입니다.
네.
그리고 요게 지금 천부경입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우리가 말하는 삐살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원이라 그러고, 요거를 방이라 그러고, 요것을 빛의 각이라 그럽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우리말로 통생적으로 어, 동양적 용어로서는 어, 원방각, 천지인을 표현하는 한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왜 옛날에 우리 이 지혜로우신 선조님들이 어, 단순한 이 도형에다가 어, 어떤 하늘의 뜻을 담으셔가지고 수천 년이라는 세월을 두고 이렇게 내리셨느냐 하면은, 사실은 여기에는 이 시대를 극복하고 이 시대의 병적인 어떤 현상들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표현하고 좀 더 쉽게 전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백방으로 지금 현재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음 가장 간단하게 축소를 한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네.
예,
칩으로 만드셨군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형식으로도 축소, 요거는 지금 세로적으로 만든, 중간에 축을, 칩을 이어가지고 만든 이 형태가 축소되어진 형태들이죠.
네. 네.
요거는 가로적인 형태로, 가로적인 형태로 만드는 형태입니다.
이제 휴대하고 다니기 참 좋게 만드셨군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 안에 이제 어떤 부분들이 있느냐 하면은,
네.
어, 이런 양의 기운을 가진, 양의 기운을 가진, 어, 이런 도형들에 대한 기구들이 자, 요렇게 축소되어지게끔 만들었습니다. 요렇게.
네.
예.
아주 작은 칩이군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요거를,
이, 어, 금년도의 축소판이죠.
그렇죠. 금년도에 아주 축소판을 지금 만드는 거죠.
네.
그게 이제 뭐냐면은 요 형태가 축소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예, 요 형태가 축소되어진 거고, 요 전체에 있는 원리와 힘을 여기에다 담은 겁니다.
네. 그 뒤쪽에도 한번 보여주시죠.
예. 그 다음에, 예.
뒷면.
뒷면은 음적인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예, 요런 형태죠.
어, 어, 음의, 음의 형태.
요게 뒷면입니다.
네.
아까 전에 이게 양의 형태였고, 요게 음형, 요 음양이 두 개가 합해진 거죠.
예.
요 한 칩 속에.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음양 합덕에 대한 힘을
음, 네.
상징하는 부분이죠. 그럼 요거를 어, 그대로 재현을 하게 되면은 어떤 형식이 되느냐면은 요런 형태가 되겠죠.
네.
요게 음이고 요게 양이고. 예, 예.
예. 잠깐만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요게 양의 형태고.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요게 음의 형태고. 요게 음의 형태고.
네.
예, 예. 음, 요런 형태가 됩니다. 요게 이제 어디에 심겨져 있느냐 하면은, 어, 요 천부경 내에, 그리고 요 금륜도 내에, 요 중심에, 요 중심에 심어져 있습니다.
네.
칩으로 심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요렇게 만드는 이제 이유가 뭐냐면은, 어, 요 부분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네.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천서들 중에서 가장 작은 형태가 천부경입니다.
네.
예, 요게 경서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통칭적으로 금륜 천부경, 예, 요거를 금륜 천부경, 그 다음에 여기 빗살문이죠.
네. 네.
요 세 개가 형태가 같이 들어간 거죠. 요 부분에.
네.
자, 그걸 평상적으로 우리가 통합적으로 된다면 요런 형태가 되겠죠. 요런 형태. 예.
네.
금륜도와 천부경, 그 다음에 중심에 그 위에 있는 빗살문, 요 세 개가 통합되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요거는 이름 그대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하나의 경전이고 책입니다.
네.
예.
여기에 보시면은 천부경이라고 서지가 있습니다.
음.
경서죠, 그죠? 일종의 말하면은 팔십일 자로 이루어지고 가장 간단한 형태의 문장으로 되어지가 있지만은 사실상 여기에는 수천 수만 권의 분량을 가지고 있는 동양의 모든 총체적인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여기는 금륜도죠, 그죠? 금륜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천부경을 소개하는, 그리고 천부경을 해석하는 그 해석도가 금륜도입니다.
네.
그래서 금륜천부경은 하늘이 내리신 하나의 하늘의 천소자, 천서이자 하나의 경전이자 하나의 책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단순한, 어, 우리가 말하는 단순한 이러한 어떤 카드 형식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 요 자체는 그대로 하나의 경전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경전으로. 그리고 요거는 경전을 해석하는 표지이자 바로 그 해석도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합해진 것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금륜천부경 하늘의 천서로서 표시를 합니다.
네.
그럼 왜 이거를 지금 우리가 이거를 사람들에게 전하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어, 이 전파를 하려고 애를 쓰느냐 하면은, 여기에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의 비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네.
그 비법이라는 말을 조금 제가 좀 용어를 그렇게 써서 그런데 조금 신비로운 부분도 있겠지만은, 사실상 이 금륜천부기라는 하늘이 내리신 천서에 의해서 그것이 해석되어져가 있습니다. 그 해석서를 우리가 자각하고 정확하게 그 해석에 대한 부분의 뜻을, 본의의 뜻을 이해를 하게 된다면은 어, 이런 암울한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지혜적인 빛과 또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실질적인 힘의 파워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이 속에 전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통칭적으로 어, 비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우리가 비법이라는 말은 지금까지도 이러한 부분에 대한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되어지는 상황들이 없었기 때문에 비밀리 전해져 왔다 해서 우리가 그걸 비법이라 하는 거지, 이제는 공개적으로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면은 그 비법적 형식을 떠나서, 그런 신비적인 부분을 떠나서 바로 우리가 실용적으로 이 시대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바로 실제적인 응용품이 되어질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부분들은 사실상 이게 이제 우리가 금륜천부경 하늘의 천서라고 표현을 하니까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시고 굉장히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형이상학적인 부분만 자꾸만 이렇게 인지를 하시다 보니까 굉장히 난해한 것으로서 인지를 합니다만은 그렇게 보시지 말고 제가 이 부분을 푸는 방법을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네.
금륜천부경이 가지고 있는 것은 원의 형태입니다.
네.
그 다음에 천부경이 가지고 있는 것은 방의 형태입니다.
네.
그거는 천원지방이라 그러죠. 하늘은 둥글고 땅은 사각이 모지다 그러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부분은, 요 부분은 빛을 표현하는 각입니다.
네.
예, 그것을 이제 사람을 표현도 하고 생명을 표현도 하고 그 생명에 대한 발현을 표현하는 것이 이 빛입니다. 요 세 개가 합쳐진 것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하늘, 그 다음에 땅, 그 다음에 사람, 천지인을 표시한 부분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원방각, 천지인 원방각이라서 요 부분은 어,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하늘의 증표, 천부인을 표현하는 한 방법입니다.
네.
네. 천부인도 사실은 천지인 원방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발현되어지는 부분들이 바로 그 발현되어지는 천부인의 빛이 바로 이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범으로서는 람이라고도 표현하고, 이거를 살미자에 대한 어, 기에 들어가는 살미자로서도 표현되어지는데, 이건 원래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네.